안녕하세요. 퍼팅 잘하는 법, 퍼팅은 지나가게 쳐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퍼팅 잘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Never UP, never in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퍼팅은 지나가게 쳐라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TV 중계를 보다 보면 이제 퍼팅을 좀 지나가게 쳐라는 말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맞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러나 이제 미국에서 연구를 한 결과는 이 말이 틀렸다 그렇게 또 주장하는 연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그 논쟁이 많은 그 토픽 중 하나입니다. 저는 이 말이 그 프로들 세계에는 맞는 얘기지만 일반 주말 골퍼들에게는 틀렸다 그렇게 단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그 버디펫을 남겨두고 이게 주말 골퍼들인 경우에 이제 지나가게 쳐라 이런 말 때문에 이자가 이제 원근보다 더 길게 쳐서 2m를 치는데 2.5m나 지나갔던 그런 그 쓰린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무엇이 문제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분명 교과서처럼 이제 지나가게 쳤는데도 불구하고 투퍼슨커녕 3펫, 심지어는 4펫까지 했던 것이 무엇이 문제일까요? 프로의 세계와 같은 선상에서 놓고 이론을 펼 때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프로들은 날마다 쉼없이 연습을 합니다. 시합 전에도 하고 시합 중간에도 하고 또 시합 끝나면 이제 연습을 하고 또 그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제 침대에 다리를 향해서 이제 퍼팅 연습을 할 정도로 연습을 많이 합니다. 그래도 쓰리퍼트를 이제 합니다. 그런데 연습을 이제 별로 하지도 않는 이제 주말 골퍼들인 경우에는 칠 때마다 다른 템포로 이제 스트로크를 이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길게 치다가는 쓰리퍼트 숫자를 늘리기 이제 십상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점에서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퍼팅은 무조건 지나가게 치는 게 맞다. 틀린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말보다는 투퍼트로 끝낼 수 있게 쳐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 정확합니다. 예, 퍼팅은 스킬이 20%고 이제 감이 80%를 이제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퍼팅감이 이제 라운딩을 시작을 해서 어느 정도 좀 자신감이 차 올라올 때까지는 아주 그 조심조심 해야 합니다. 오케이 받을 크기에 이제 가상의 그 동그란 원을 이제 그려서 그 안에 이제 굴려 넣는 것을 이제 첫 번째 퍼팅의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욕심이 화를 부른다는 말을 항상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그 주니어 학생들에게는 만약에 그 처음 퍼팅을 짧게 치기만 하면 아주 여지없이 이제 엎드려 펴쳐를 시킨다든가 또 예전에는 이제 얻어 맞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무조건 이제 지나치게 길게 치도록 이제 그런 하는 습관을 길러주기 위해서 이제 그랬던 것입니다. 그러나 주말 골퍼들은 지나치게 치면 손해입니다. 보통 보기 플레이는 한 번 라운드에 서너 번 이상 이제 3펫을 합니다. 처음 펫은 이제 길게 치고 두 번째 펫은 짧게 쳐서 3펫을 이제 하는 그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3펫을 해서 저 멘탈이 무너져서 손해보는 것을 생각하면 5타 이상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기라도 하면 이제 동반자들이 새가슴이라는 둥 또 공무원 퍼팅 한다는 둥 이렇게 짧게 치면 놀림을 할 것 같으니까 이렇게 길게 치다가 이제 3펫을 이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골프는 자기와의 싸움이라는 걸 이제 잊지 말아야 합니다. 결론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말 골프는 원펫으로 쏙쏙 집어넣는 것이 목표가 아닙니다. 최소한 오케이를 받는다 이런 마음으로 조금 짧은 듯 또 아깝더라도 조금만 이제 소심하게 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렇게 이제 목표로 생각을 해야 합니다. 물론 이제 연습이 이제 최고의 왕도입니다. 연습이 이제 최고의 그 골프의 퍼터의 이제 왕자로 이제 여러분을 만들 수 있습니다. 퍼팅 레슨을 또 그 프로에게 받는 것 또한 한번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레슨을 잘 받아놓으면 이제 여러분 그 평생 아주 큰 그 귀한 지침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 Never up, never in, 지나치게 치는 이제 퍼팅 그 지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